영건이 있는 것도 아닌데 다 마셔봐.
표정 왜 이렇게 올라갔어?
왜?
왜 보고 싶어?
왜 아닌데?
줄 서실게요. 줄 서세요. 줄 서 계세요.
네. 맛없는 것도 짱 많이 샀어.
아,
복불복이야, 복불복.
아,
뭐 있는데?
아니, 비밀이에요.
뭐 있는데?
아니, 맛없는
아니 뭐
음료수.
이름 말고 뭔지 알려줘야 고르지.
음료수.
여러분 줄 설게요. 줄 설게요. 줄 쓸게요. 줄 쓸게요. 여러분 줄 쓸게요.
리아크리네. 4번.
저 4번인가요?
오, 봉봉.
5번.
봉봉 짱인데?
매실이다. 나 매실 좋아해.
6번.
6번.
원래 포카충이 있어.
7번.
안 먹어봤어요.
7번.
나도 안 먹어봤어.
나눠 먹어.
오. 이거 맞추기 좀 알려줘봐요.
8번.
복숭아 인간 피치. 민규 앞에 민규.
먹었어. 맛있어요? 어디서 먹었어?
13번이요.
13번.
강남 어디?
이거 야심차게 준비한 거란 말이야. 꾸롱삼. 목 아플까봐 응원하고.
17번이요.
도론산 진짜 개충.
17번.
꾸롱삼 안 샀어요. 다음 내가 줄 거야. 아, 토레타. 이거
18번이요.
그냥 막 담은 거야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담은 거야 이렇게. 레드불. <laughs> 레드불 뭐야?
21번.
저 진짜 맛없을 것 같은 것만 골랐어요.
왜 맛있을 것 같은 건 안 골라 지금?
22번.
그냥 재밌죠? 여러분 아직 맥콜이 안 뽑혔어요.
23번.
와 콜라.
24번.
못 봤어 아직. 아직 맥콜 못 봤어. 그 막 맥주 있어 맥주?
25번.
그 맥콜 하나예요?
26번.
맥주도 하나 해.
맥콜이 안 보여?
맥주 사서 저주지.
27번. 28번이요. 29번이요.
맛있어. 마지막. 마지막 진짜 완전 하이라이트. 없어요? 갔어요?
아싸 내 거. 아,
아, 아쉽다. 여러분 제가 안 먹어본 것들 특히 맛없어 보이는 걸로 잔뜩 사왔으니까 여러분 먹고 힘내세요. 파이팅! 맛있을 거야. 맛없는 걸 팔겠어요. 장난이에요.
아, 여기서 지금 나연이.
내가 산 거라고요. 밑에 생색내기.
중앙대.
언니 거, 붕어빵 언니 거. 똑같은 거 두 개나. 붕어빵 나도 하나.
나 오늘 제인이 먹어야지. 아.
그만 해달라 했는데 안 해준대요.
아니, 서로 교환하면 사이즈 없어요.
언니 거.
이렇게 그때 완전 많이 사왔는데.
언니가 1일 나온 날 진짜 많이 먹어.
내가 안 왔잖아요. 내가 그때 늦었잖아요.
본방은 몇 명 들어와요?
아직 안
날씨는 저도 저녁 시키고 들어갔어.
우리는 뭐 먹어?
근데 거기가 좀 좁아가지고 다 같이 가면은 못 먹어요.
아니 근데 지금 몇 시야?
16명 앉을 수 있어요.
아니야, 지금 3시니까 괜찮아. 3시간 아니면 돼.
근데 저희 주문할 거니까 지금 주문하지 마세요. 빨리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먼저 먹을게요.
아, 그러면 배달 갔다고 하면 이제.
아니, 배달 갔다고 하면 그때
아, 여기 갔다고 하면
먼저 시키지 마요. 지금 저 전화만 하고 들어갈게요. 거기 검색해봤자 안 나와요. 저번에 거기서 시켰는데.
왜냐면 난 진짜 중학교 때부터 먹었던 말이야.
번호도 외우고 다녀.
여러분 점심
뭐야.
근데 거기 왜 사인 안 붙어 있어? 모모랜드 나는 사인 안 붙어 있었대.
왜냐면 저 친해요. 그래서 안 붙여놓는
눈물 날 뻔했어. 나 진짜 눈물 날 뻔했어.
나 지금 여기서 전화 걸고 있어. 진짜요?
지금 영업하시나요? 아, 저희 여기 프리즘 타워인데요. 네, 거기 1층으로 와서 전화 주세요. 저희 엽떡 하나랑
그럼 우리 가서 나윤이 이름 대고 아, 그건 안 되는 거야?
잘 매운맛
우리 아예 다 기억할 거예요.
곤란하게 하지 마. 아, 오케이.
언니 사진 가져가서.
주먹밥 하나랑 계란찜 하나.
아는 사람, 아는 사람.
네, 현장 카드 결제.
우리 나윤이
됐어요, 여러분 이제 시켜요.
와. 여기에서 그나마 시킨 사람이에요.
안녕.